그러면 과세표준 계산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하고 포함하는 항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업회계 기준상 수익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않는 항목, 즉 매출 에누리하고 환입, 매출 할인은 기업회계 기준에서 차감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아, 구매자에게 도달하기 전입니다. 도달하기 전에 파손된 재화가액, 당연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재화의 공급과 직접 관련되지 않은 국가로부터 보조금도 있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 뭐, 아, 대가의 지급, 지연 지급으로 인해서 지급받는 연체이자가 있어요. 이것은 이자 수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 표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우리 과세표준에 포함되는 경우는 할부 판매했을 경우 이자 상당액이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우리의 과세표준에 포함된다는 거. 그 다음에 대가의 일부분으로 받는 운송비 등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표준에 포함해 갖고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는 거 이렇게 했어요. 우리 대손금이라고 했는데, 아, 우리 아, 회계에서 배웠죠. 대손충당금 마찬가지로 못 받게 된 아, 채권을 의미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대손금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고 나중에 이 아, 대손금에 대해서 대손세 공제 사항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 판매 장려금, 하자 보수금도 보증금 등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습니다.